네. 자, 우리 지금, 아, 지금 친구들하고 청계산 옛골 입구에서 지금, 어, 이제 산행을 시작합니다. 숲 사이로, 나무 사이로 햇빛이 쫙 들어오면서 인상주의 화가들이 많이 그렸다는 그런 분위기의 에, 숲속에 빛 효과가 있습니다. 자, 지금 아, 여기 이제 에, 옛골 입구 많이 와서 산으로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계단을 올라가고 있죠. 여기 지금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아, 순록이 우거지어 있고, 자, 여기는 물이 어저께 비가 와서 좀 흐릅니다. 물이 많이 올 때는 콸콸 폭포수. 새가 이게 새가 울어야, 에? 아주 멋있는 이게 지금 이, 이 동네가 되는데, 아이, 감사합니다. 자, 이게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 아, 가파른 길을 위로 지나서 지금 가파른 길로 위로 올라가고 있는 친구들, 아주 이제 숲속에서 피톤치드를 맡으며 심신의 건강을 회복하고 아주 행복한 시간을 갖고
자, 수박 먹는 장면을 찍어야죠. 아주 이제 땀 흘리고 왔으니까 시원하게 맛있을 거예요. 자, 잘 뭐, 뭐 시원하게 잘 들어갑니다.
노래 쉼터를 떠나서 다시 산 정상을 향해서 지금 어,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오늘
아, 이제 이게 목배등 올라와서 목배등 지금 쉬고 있습니다. 지금 계단을 위로 해서 이제 익수봉, 이수봉까지 올라갈 텐데, 자, 위에서 또 산 내려오는 사람들도 있네요. 짠짠짠. 자, 뭔가를.
않아도 그리고 자주 만날 수 없어도 나에게 친구가 있음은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멀리 있어도 그리고 자주 만날 수 없어도 나에게 친구가 있음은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이 친구가 오늘 지금 모처럼 와서 산에서, 네, 자, 하산을 하면서 대화를 재미나게 뭐 격론을 벌이는 부분도 있네요. 자, 내려가면 이제 이게 느티나무, 아주 키 큰 느티나무에 모처럼 온 친구가 입을 쫙 벌리네요. 자, 내려가세요. 그래서 다 내려와서 옛골을 지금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또 어두운 입구로 이렇게 지금 아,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